안녕하세요. 보험청구반장 김반장입니다. 오늘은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간병인 보험이 필요한 이유는 어린 자녀나 거동이 불편한 환자, 연로하신 부모님께서 입원, 수술 등의 여러 이유로 병원에서 환자 상태에 따라 간병인을 요청한 경우 간병인이 꼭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한 뉴스 기사 내용을 보면 치매 환자 가족이 사십오 점 팔 퍼센트가 돌봄의 부담감을 느끼고 있다고 했습니다. 주요 사유는 경제적 부담이었다고 하는데 치매 환자 일 인당 연간 관리 비용은 천칠백삼십삼만 구천 원으로 집계됐고 이중 돌봄비 부담이 가장 높아 천백육십이만 이천 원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 이러한 부담감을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간병인 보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간병인을 직접 고용하고 발생한 비용을 보험사에 직접 청구하여 보장받는 간병인 사용일 특약과 보험사에서 간병인을 지원하는 방법인 간병인 지원일당 담보가 있습니다. 특히 간병인 사용일당 경우에는 가족이 직접 돌보고 약관에 준하는 기준이면 보상이 가능하기에 사람을 직접 고용했을 때에는 비용적인 부담을 덜어주고 가족이 직접 했을 때에도 지급되니 꽤나 매력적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죠. 작년까지 판매됐던 간병인 보험은 백팔십 일 보장하고 백팔십 일 면책기간을 받아 공백이 존재했지만 현재 보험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간병인 보험은 면책기간이 없는 삼백육십오 일 보장되는 간병인 보험입니다. 일반 병원, 요양병원 등 병원을 이용하는 곳이라면 언제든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나 병원에 입원하셔서 간병인을 부르셨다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간병인 보험을 확인해 보시고 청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보험청구반장 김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